3월 13일 KBL 부산 KT와 안양 KGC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KT는 23승 21패로 이번 시즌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1위 팀 전주 KCC를 상대로 미친 듯한 화력을 폭발시키면서 104대 95로 승리를 한 부산 KT. 팀 에이스 허훈 선수가 부상에서 완전히 털어낸 모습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3점 야투 12대 10, 2점 야투 역시 31대 26으로 앞서면서 필드골에서 상대를 찍어 눌렀던 부산 KT인데요. 특히 3점 야투 성공률 57%는 선수들의 경기 집중력이 얼마나 높았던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허훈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25득점, 김영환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22득점, 박준영 선수가 19득점, 브라운 선수가 11득점, 알렉산더 선수가 11득점을 기록하면서 팀의 주축 선수들 모두가 좋은 활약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현재 선수들의 폼이 어느 정도 올라온 상황이고 순위권 싸움도 치열한 만큼 두 경기 연속 폭발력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부산 KT네요. 자, 상대하는 팀은요, 안양 KGC입니다. 안양 KGC는 24승 20패로 이번 시즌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서울 삼성을 상대로 92대 85로 승리를 가져간 안양 KGC였는데요. 솔린저 선수가 데뷔 전부터 공수 모두 좋은 활약을 보여준 부분은 안양 KGC에게 상당히 좋은 소식인데 3점 야투가 13대 11로 앞섰고요. 2점 야투는 24대 24로 동률을 이뤘지만 승리를 한 안양 KGC입니다. 득점한 92득점 중 자유투 득점이 5점 1뿐일 정도로 선수들 야투율이 상당히 좋았던 안양 KGC의 직전 경기였는데요. 경기 내용 보시면 이재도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8득점, 전성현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17득점, 솔린조 선수가 17득점, 윌리엄스 선수가 11득점, 문성곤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12득점을 올리면서 팀의 슈터들이 폭발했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솔린조 선수가 첫 경기부터 활약해준 부분은 앞으로 안양 KGC의 남은 경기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된 시점인데 과연 용병 교체가 팀 성적으로 바로 이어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 성적은요, 3승 1패로 안양 KGC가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의 승리가 모두 연장전에서 승리를 거둘 만큼 뒷심에서 모두 승리를 가져갔던 안양 KGC인데 네 번의 맞대결에서 세 번이나 연장전을 간 부분은 두 팀이 만나면 얼마나 치열한 경기를 보여주는지를 나타내줍니다.
두 팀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세 번의 연장전이었던 만큼 맞대결에서 높은 득점력을 보여준 이번 시즌 기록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연장전을 갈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부산 KT는 맞대결에서 2점 야투 성공률은 올라가고 3점 야투율은 근소하게 적어졌습니다. 안양 KGC는 2점 야투, 3점 야투 모두 맞대결에서 시즌 평균보다 낮았던 이번 시즌인데요. 이번 경기 핵심은 최근 원정에서는 확실히 득점력이 떨어지는 안양 KGC이고 서울 삼성전도 김시래 선수가 빠진 팀을 상대로 경기 초반 고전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 부산 KT가 조금 더 유리한 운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설린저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는 용병 선수들의 사이즈가 작은 서울 삼성을 상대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알렉산더 선수를 앞에 두고는 이전 경기처럼 활발한 활약을 기대하기는 아직까지 어렵다고 생각이 되네요. 팀 호흡적인 면에서 부산 KT가 근소하게 앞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부산 KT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서울 삼성과 울산 모비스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삼성은요, 19승 25패로 이번 시즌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시래 선수가 빠진 부분이 계속해서 약점으로 나타나면서 3연패를 기록 중인 서울 삼성인데요. 플레이오프와 계속해서 멀어지고 있는 서울 삼성이네요. 직전 안양 KGC와의 경기에서도 경기 초반 리드를 잡았지만 후반전 크게 흔들리면서 85대 92로 패배를 했습니다. 2점 야투에서는 24대 24로 동률을 이뤘지만 3점 야투에서 11대 13으로 상대보다 좋지 못하면서 결국 역전패를 당한 서울 삼성입니다. 경기 내용 보시면요. 힉스 선수가 21득점, 김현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18득점, 김동욱 선수가 10득점, 김찬영 선수가 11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3점 야투가 터진 부분은 긍정적이었던 서울 삼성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수비에서는 많은 문제점을 노출하고 있는 서울 삼성인 만큼 공수 모두 여전히 문제점이 많아 보입니다. 현재 연패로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인데 어느 경기에서 연패를 끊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상대하는 울산 모비스는요, 28승 16패로 이번 시즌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경기력으로 1위 전주 KCC를 바짝 추격 중인 모비스인데요. 직전 서울 SK와의 경기에서도 경기 초반 패배를 하고 있었지만 경기 후반 뒷심을 발휘하면서 역전승에 성공한 모비스입니다.
3점 야투에서 4대 11로 크게 밀렸던 모비스이지만 2점 야투에서 30대 18로 그 격차를 좁히면서 89대 85로 역전승을 가져간 모비스입니다. 경기 내용 보시면 장재석 선수가 23득점, 숀롱 선수가 21득점, 함지훈 선수가 12득점을 기록하면서 팀의 빅 맨 선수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팀의 슈터 선수들이 좀 저조한 3점 야투 성공률을 보이면서 아쉬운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모비스가 시즌 후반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는 장재석 선수가 상당히 잘해주면서 팀에 많은 보탬을 해주고 있는 그런 이유가 있는데요. 빅 맨들의 활약이 꾸준한 모비스인 만큼 시즌 막판 선두 경쟁이 상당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3승 1패로 모비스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1패 역시 1점 차 패배로 이번 시즌 서울 삼성을 상대로 모비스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모비스는 맞대결에서 시즌 평균보다 5득점이나 더 많은 득점을 보여주면서 공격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서울 삼성은 시즌 평균과 큰 차이 없는 득점력을 보여준 이번 시즌인데요. 또한 모비스는 2점 야투에서 삼성을 상대로 상당히 우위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3점 야투에서는 서울 삼성이 근소하게 앞섰던 이번 시즌 맞대결 기록입니다. 공격도 공격이지만 최근 수비가 상당히 좋지 못한 서울 삼성이고 기본적으로 용병들 사이즈가 작은 만큼 인사이드에서 모비스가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비스가 직전 서울 SK전처럼 3점 야투에서 최악의 모습만 안 보인다면 서울 삼성을 상대로 또다시 맞대결에서 좋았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경기로 보여지네요. 모비스의 승리와 그리고 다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원주동부와 서울 SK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원주동부는 17승 27패로 이번 시즌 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복 있는 경기력이 아쉬운 원주동부인데 직전 창원 LG와의 경기에서도 두 팀 서로 하위권 팀들끼리의 대결인 만큼 졸전 끝에 67대 58로 원주동부가 승리를 했는데요. 3점 야투에서 6대 9로 밀렸던 원주동부지만 2점 야투에서 19대 14로 앞섰고 자유투 득점에서 11대 3으로 앞서면서 승리를 가져간 원주동부입니다. 최근 3점 기복이 너무 심한 원주동부입니다.
김종규 선수가 15득점, 그리고 녹스 선수가 13득점에 14리바운드를 기록하면서 팀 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고요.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원정에서는 좋지 못하지만 홈으로 돌아온 만큼 좋은 경기력을 기대했는데 결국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준 원주동부. 그래도 홈에서는 5연으로 연승을 이어나가는 모습의 원주동부인데 조금 더 선수들이 기복을 줄여야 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 상대인 서울 SK는요, 17승 27패로 이번 시즌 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3연패에 빠지면서 계속해서 순위가 하락하고 있는 서울 SK. 직전 전자랜드와의 경기에서도 58대 81로 큰 점수차로 패배를 하면서 또다시 원정에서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3점 야투에서 7대 9로 밀렸고요. 2점 야투 역시 17대 25로 크게 밀리면서 23점 차 대패를 당한 서울 SK입니다. 최성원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18득점, 원희 선수가 12득점에 15리바운드, 안영준 선수가 12득점을 기록하면서 팀의 공격을 책임져 주었고요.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침묵했습니다. 수비보다는 공격의 강점이 있는 팀인 만큼 좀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원정에서는 이번 시즌 득점력이 너무나도 떨어지는 SK의 경기력입니다. 이번 원정 경기에서는 직전 경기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2승 2패로 상당히 팽팽했던 두 팀입니다. 현재 순위도 같은 만큼 이번 경기 역시 팽팽한 대결이 예상되는 두 팀인데, 두 팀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맞대결에서 득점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맞대결마다 다소 기복이 심한 공격력을 보여준 두 팀입니다. 3점 야투는 시즌과 큰 차이가 없는 두 팀이지만 2점 야투에서는 조금 떨어진 모습을 보여준 두 팀의 맞대결 기록. 최근 두 경기에서 득점력이 크게 떨어진 원주동부인 만큼 홈으로 돌아왔지만 이번 경기 역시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경기인데요. 또한 서울 SK 역시 원정에서는 70점도 겨우 찍는 경기가 많은 만큼 또다시 하위권 팀들끼리 서로 졸전의 경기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두 팀의 매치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경기 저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WKBL 파이널 4차전 KB스타즈와 삼성생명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KB스타즈는 3차전에서 반격에 성공하면서 드디어 시리즈 첫 승을 기록하며 1승 2패를 기록 중인데요. 홈으로 돌아와서 그런지 선수들이 끝까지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이 지난 1, 2차전과는 다른 모습의 KB스타즈였습니다. KB스타즈는요, 경기 내용 보시면 3점 야투에서 10대 7로 앞섰고요. 이번 경기 역시 2점 야투에서는 17대 22로 밀렸지만 자유투 득점에서 18대 10으로 앞서면서 결국 82대 75로 승리를 기록한 KB스타즈입니다. 경기 내용 보시면 박지수 선수가 30득점에 16리바운드, 심성영 선수가 3점슛 5개 포함 25득점을 기록하면서 두 선수의 활약이 좋았습니다. 심성영 선수는 지난 1, 2차전 부진을 털어내는 모습을 3차전에서 보여주었고요. 박지수는 또다시 시즌 MVP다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팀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시즌 성적에서도 원정보다 홈에서 좋은 득점력을 보여준 KB스타즈였는데 이번 경기 역시 다시 한번 더 홈에서 좋은 공격력을 바탕으로 시리즈를 동률로 만들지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자, 상대인 삼성생명은요, 3차전에서 패배하면서 시리즈를 끝내지 못하고 상대에게 추격을 허용한 상황인데요. 3점 야투에서 7개를 성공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1, 2차전에서 모두 50%를 넘겼던 2점 야투 성공률이 이번 3차전에서 44%를 기록한 부분이 아쉬웠는데요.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지친 모습이 확실히 보였던 3차전이었습니다. 경기 내용 보시면 김한별 선수가 19득점에 14리바운드, 배혜윤 선수가 17득점, 윤예빈 선수가 13득점, 그리고 이명관 선수가 13득점을 기록하면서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1, 2차전 좋은 모습을 보여준 김보미 선수와 신이슬 선수 활약은 좀 다소 아쉬웠고요. 김한별 선수가 햄스트링을 참고 40분 풀타임 출전했지만 결국 팀의 패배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과연 이 시리즈의 끝은 어떻게 끝날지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자, 양팀 세 번의 경기 모두 상당히 많은 득점이 났던 만큼 이번 시리즈는 상당히 재밌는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2차전부터는 두 팀 모두 적절한 3점 슛을 보여주고 있고 2점 야투 역시 꾸준하게 넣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1, 2차전 부진했던 심성영 선수를 어느 정도 놓친 부분이 삼성생명의 직전 경기 패인이라고 생각되는 경기였는데요. 그래도 끝까지 추격하는 부분은 나쁘지 않았고 여전히 빅3 윤예빈 선수, 김한별 선수, 배윤 선수의 득점력은 상당히 좋았던 삼성생명입니다.
박지수 선수 한 명이 버티고 나머지 선수들은 경기마다 기복을 보여주는 KB스타즈보다는 시리즈 내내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는 삼성생명의 빅3 활약이 더 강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심성영 선수가 두 경기 연속 터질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요. 결국 팀적으로는 삼성생명 선수들의 팀 플레이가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핸디캡도 5.5까지 좋아진 만큼 다시 한 번 더 삼성생명을 믿어보고 싶은 매치네요. 자세한 결과 예측과 경기 직전 라인업 확인 후 제공하는 실시간 조합 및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상세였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